넷플릭스에서 나오는 오징어 게임이랑 로블록스랑 공식 콜라보 했다고 하거든요. 이건가? 이것도 아닌데? 이것도 아닌데? 요건가? 공식 콜라보가? 생긴 게 공식같이 <laughs> 생기진 않았는데 이거는 확실히 아닐 거야 얘들아. 찾았다. 찾았습니다. 요거 같은데? 야, 요거야, 요거. 확실한 공식 게임이요. 여기 넷플릭스 보이죠 여러분들? 공식 게임 요겁니다. 와, 드디어 찾았다. 와, 이게 이제 넷플릭스랑 오징어 게임이랑 해가지고 공식으로 나온 게임이거든요. 어떤 느낌일지 한번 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laughs> 저것도 꽤 잘 만들었는데 포스터도 여러분들. 일단 들어가 볼게요. Hi다 얘들아. 오야, 들어갔어. 뭐야 이게? Red light green light? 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그 다음에 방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가위바위보 하는 건가? 시작된 건가? 짜리몽땅해진 건 기분 탓이냐고요? <laughs> 저기 햄스터 형님, 어쩌다가 여기까지 들어오게 됐나요? <laughs> 아, 도지코인 하다가 여기 왔다고요? 아, 그런 일이. 그래서 언제 시작함? 설마 인원 다 모일 때까지 시작 안 하는 건가? 왜 시작 안 함? 야, 여기에 그 오징어 게임 시즌3 뭐 떡밥 같은 것도 들어있는 거 아니야 얘들아? 혹시 몰라요 여러분들. 정말로다. 이거 약간 벽화 잘 봐야 되거든. 벽화에 떡밥 뿌려놨다니까 이거. 이거 뭔 게임이냐? 근데 왜 시작을 안 하지? 보니까 모든 사람이 로딩이 돼야 되는데, 아, 모든 사람이 로딩이 안 돼서 그런 거야? 잠수가 한 명 있다고? 누구? 어떤 사람이야? 이 사람이야? 아, 그럴 수 있지. 얘들아, 차라리 나갔다 들어오자. 이제는 될까? 야, 시작된다. 아, 이제 됐네. 뭐야. 야, 뭐야. 야, 퀄리티 좋은데? 아니, 공식 게임 나쁘지 않은데? 오오오오오오, 요런 느낌. 가다. 3라운드까지 있는데 얘들아? 헤헤헤헤, 그거 내 거요. 아니, 쟤는 그냥 움직인다고? 잘 가고. <laughs> 아니, 저거 먹으려고 죽는다. 야, 제가 말을 좀 완전 빠르게 할 때도 있고 늦게 할 때도 있네. 오, 야, 약간 은근 심장 떨리는데? 왜 깜짝이야. 아니, 뭐, 왜? 아니, 무궁화 꽃이밖에 안 했잖아요. <laughs> 아, 시간 제한 있었어요? 아, 야, 그리고 얘들아 OX도 있다. 살아남은 사람이 3명밖에 없네. 다시 해. 적어도 둥글게는 갈 줄 알았는데. <laughs> 아니, 게임이 너무 어려워요. 영화에서 이렇게 하면 다 죽음. <laughs> 이번에야말로. 이거 사운드 플레이 잘해야 되더라. 간다잉. 아, 저 빨간 손 나올 때 멈춰야겠다. 쭉 가다가. 지금! 오오오오.
되나? 아, 시간이 너무 없는데? 지금! 빨리 빨리 빨리! 오, 아직까지 괜찮아. 아직까지 10초. 나이스! 나이스! 살았다. 충분하다. 오, 나이스. 생각보다 많이 탈락 안 했구만. 상금 얼마야? 8억 2천만 원? 8억 2천만 원이요? 야, 이거 넷플릭스에서 만들었으니까 실제로 주는 거 아니요? 게임 끝내자고? 아니 왜 끝내 얘들아. 무조건 계속하기지. 야, 잘 만들었다. <laughs> 역시 도박꾼. <laughs> 이게 몇 명 들어가야 되지? 야, 햄찌야! 햄찌야! 나한테 붙어라! 몇 명이야, 몇 명이야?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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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다섯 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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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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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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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네, 빨리 나가 나가. 한 명 나가, 한 명. 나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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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됐냐? 아, 이거 마지막까지 못 가나 얘들아. 아, 이거 왜 이렇게 게임이 어렵냐? 아, 뒤에가 시간초예요? 나 사람 수인 줄 알았어. 아, 다섯 명이 모였어야 됐는데. 아, 아깝다. 일단 이번에는 꼭 해볼게요 여러분들. 11번이고요. X 하면 뭐 되냐고? 돈 받고 나가지 않을까? 돈 나눠가지고 마지막까지 깨보고 싶은데. 갑시다. 화이팅! 상남자는 1등 가야 된다고? 인정. 1등까지 포기하면 안 된다 이 말이요. 나 이제 이것도 하는 법 알았어. 아, 나 너무 빨리 멈췄나? 쟤 왜 갑자기 죽었냐 쟤는? 잘 갔던 것 같은데? 헤이! 헤이! 얘들아 8초 남았다. 8초! 못 들어오겠는데 쟤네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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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야, 다 들어왔네. 오, 그 와중에 저쪽에 한 명 죽음. <laughs> 별로 안 죽었네. 2억밖에 안 쌓였어? 아하이, 당연히 오지. 얘들아 무조건 계속하기다잉. 동그라미 let's go! 생각보다 퀄리티 좋아 진짜로. 아, 이게 원래 로블록스 공식 게임은 퀄이 안 좋기로 유명한데 퀄리티가 괜찮네. 아, 이번엔 제발 제발 얘들아 다 나만 따라오지 말고 뭉쳐서 해야 돼. 뭉쳐서. 이거 사람 발차기로 미는 거 있어야 된다니까 얘들아. 경수 아웃 같은 거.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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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 다섯 명, 다섯 명, 다섯 명, 다섯 명, 다섯 명, 다섯 명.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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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그렇지 그렇지. 됐어 얘들아, 됐어 됐어. 다섯 명 됐어. 딱 됐어.
우와. <laughs> 밖에 누가 죽었는디? 아니 한 판 더 해? 아니 에반데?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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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제발 한 번만 더 살자 얘들아. 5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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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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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laughs> 좋았다 얘들아. 좋았다. 야 우리 다섯 산 거요? 야 이거 다섯 잘 뭉쳤어 아주 그냥. 응 됐어. <laughs> 아 또 해? 아니 언제까지? 몇 명이지? 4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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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명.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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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렇지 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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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됐어 됐어. 다다 됐어 됐어. 오 얘들아 침착해 침착해. 되나? 또 해? 아 됐다 끝났다. 아 세 판이구나. 8억 2천만원. 여기까지 왔으면 끝까지 가야죠 여러분들. 도망갈 수 없습니다. 여기까지 왔으면 끝을 봐야 됩니다. 바로 이응. 뭔 X요? 이응이지. 8억? 진짜 부자가 될 수 있다 얘들아. 이제 뒤는 없다. 다 했다. 할 수 있다. 마지막 최후의 만찬. 뭐야 이거. 야 근데 원래 시즌2에서는 만찬 먹는 장면이 안 나왔거든요. 이게 공식 게임이니까 떡밥일지도 몰라요. 상당히 퀄리티가 좋네요 여러분들. 의자는 3개밖에 없는데? 설마 3명만 앉고 나머지 칼로 찔러 죽여라 그런 건 아니겠지? 일단 내 거요. 한 자리 먹었어. 설마? 설마 3명 빼고 탈락인가? 의자에 앉은 사람 3명 빼고? 너 안 앉은 거야. <laughs> 앉은 사람 죽으라고? 아니야 내가 볼 때는 앉은 사람만 합격이야 이거. 일어나면 탈락인 거지. 아니네? 뭐야? 이거 마지막 게임 아닌가? 아 가위바위보 1라운드. 나 누구랑 뜨는 거야 가위바위보를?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아 근데 이거 시청자 방풀하잖아. 아니 이거 어떻게 이겨요 여러분들 이거를? 마지막에 골라야 되나? 와, 이 친구 보소. 왠지 이 친구 가위 낼 것 같은데 느낌상. 오호, 주먹을 낸다고? 설마 이거 진짜. 야 잠깐만 얘들아 고도의. 아 이거 근데 가위 내면은 무승부잖아 어차피. 뭐야 이겼네? <laughs> 오 예? 뭐지? <laughs> 어이 뭐지 저 사람은? <laughs> 뭐 하세요? <laughs> 잘못 눌렀다고? 오 뭐야 나 우승 가는 거 아니냐고? 현재 남은 인원 총 3명. 이제 마지막 상대 게임 끝나면은 1대1 대결입니다. 끝까지 간다. 나 동의. 오징어 게임 1대1 우승자가 되겠다. 아직 상대방 대결이 안 끝났나 본데? 형 저 사람 똥 급한 거냐고요? <laughs> 예, 많이 급해 보입니다. 상대 대결 언제 끝나냐? <laughs> 님이 나가셈. <laughs> 동의 승리는 안 된다. <laughs> 아니, 서로 서로 나가라고 싸우는데? 화이팅! 형은 기다릴게. 끝났다. 과연?
아, 이런. 하하, 오케이 오케이. 고도의 심리전이구만. 과연? 하하, 이거 참, 이거 하하, 쉽지 않은데? 이거 계속 무승부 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 내가 볼 때는 심리전을 걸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심리전을. 아하, 오케이. 정말 치열한 전투구만. 저 상금 타면은 그냥 인생 역전하는 거예요, 여러분. 간다. 제발! 나이스! 자식이 말이야, 까불고 있어. 아, 자, 여러분 14억 타갑니다. 감사합니다. 돈 냄새. 반띵이요? 뭔 소리예요? 바로 제 거죠. 예, 수고하시고. 이 14억으로 뭐 할 수 있지 근데? 아, 얘들아, 공식 이런 것도 판다. 오, 야, 귀여운데요? 공식 옷들? 오, <laughs> 달고나 팩. 아, 돈으로 이걸 사는 거구나. 아, 우리 기훈이 형. 아, 능력이 밑에 있다고? 아, 능력 가면 사람 밀치는 게 있다고? 어? 아, 그렇네. 아, 돈으로 사는 거구나. 아. <laughs> 밀기. <laughs> 잠깐만. 야, 재밌겠는데? 일단은 누구보다 먼저 저기 끝까지 간 다음에 그 다음에 들어오려는 애들을 밀자, 얘들아. <laughs> 요! 오, 뭐야, 뭐야, 뭐야. 응, 잘 가고. 요! 아웃! 아이고, 잘못 밀었다. 헤행, 살았지롱? 살았지롱? 나는 이 게임을 해봤어요, 여러분들. 여기 더하면 다 죽어요. 아유, 이걸 시작한다고? 아, 딱 그냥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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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요! 아웃! 이 자식아. <laughs> 닫아, 닫아, 닫아. <laughs> 아니, 내가 밀었던 애가 들어왔네. <laughs> 한 명 들어와야 돼. 한 명, 한 명 들어와야 돼. 한 명, 한 명 들어와야 돼. 오, 살았고. 왜 우리밖에 안 살아남았냐, 얘들아? 뭔 일이야? 3명 들어가라는데? 여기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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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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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다 죽! 아니. 아, 재밌었다.